아하수에로 시절에 일어난 일입니다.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부터 에티오피아에 이르기까지 백이십칠 개 지방을 다스렸습니다. 그 당시 아하수에로 왕은 수산 왕궁에 있는 왕좌에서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가 통치한 지 삼 년째 되는 해에 모든 장관들과 대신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. 페르시아와 메대의 장수들과 귀족들과 지방 장관들이 참석했습니다. 그는 백팔십 일 내내 자기 왕국의 광대한 부와 명예와 화려한 위엄을 나타냈습니다. 이 기간이 끝나자 왕은 왕궁의 비밀 정원에서 수산 왕궁에 있는 높고 낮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칠 일 동안 계속되는 잔치를 열었습니다. 그 정원에는 흰색, 초록색, 푸른색의 고운 삼베 휘장들이 자주색 고운 삼베 줄로 대리석 기둥의 은고리에 걸려 있었고 은과 금으로 된 긴 의자들이 화반석, 백석, 운모석, 흑석으로 된 모자이크된 바닥에 길게 배치돼 있었습니다. 금 잔으로 마실 것을 내왔는데 그 잔들은 모양새가 각각 달랐고 왕의 포도주는 풍부해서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. 음주의 규칙은 제한을 두지 말 것이었습니다. 왕이 모든 손님들이 각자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 하라고 궁전의 집사들에게 명령했습니다. 와스디 왕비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자들을 위한 잔치를 베풀고 있었습니다. 칠 일째 되는 날 포도주를 거나하게 마신 아하수에로 왕은 기분이 좋아서 아하수에로 왕을 섬기는 일곱 명의 내시 곧 므후만, 비스다, 하르보나, 빅다, 아박다, 세달, 가르가스에게 말해 와스디 왕비를 왕관을 쓴 차림으로 왕 앞으로 데려오게 했습니다. 와스디 왕비는 보기에 아름다웠기에 그녀의 아름다움을 사람들과 귀족들에게 보이기 위해서였습니다. 그러나 내시들이 전달한 왕의 명령에도 와스디 왕비는 오기를 거절했습니다. 그러자 왕은 격노해 화가 불붙듯 했습니다.
<laughs> 어서 오라, 어, 어서 오라. 자, <laughs> 아, <laughs> 그래 그래. 자, 오늘 나 크세르크세스는 친애하는 바사와 메대의 모든 장군들과 백이십칠 명의 지방관들, 또한 모든 귀족들을 위해 이 아름다운 수산궁에서 백팔십 일 동안 연회를 베풀겠노라. <laughs> 오늘부터 그대들은 연회의 모든 것들을 자유롭게 마음대로 제한 없이 즐기라. 제한을 둘 것도 없고 억지로 할 것도 없고 모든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쉴 것들을 마음대로 즐기라. 나는 그대들에게 한없이 자유로운 왕임을 기억하라. 어? <laughs> 자, <laughs> 그래 그래. 아, <laughs> 아니야. 자, <laughs> 자, 마음대로 즐기시게, 마음대로. <laughs> 나는 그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. 우린 그리스 정복을 위해서 오랜 시간 준비해왔다. 그건 아버지의 꿈이었지. 선왕의 숙원이었던 그리스 정복. 우린 그 위대한 여정을 앞두고 있다는 얘기다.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끝났다. <laughs> 상상해보라. 그들의 신전은 불탈 것이고 그리스인들은 우리의 노예가 될 것이다. <laughs> 그래, 이제 우리는 그 미개하고 천한 그리스 땅을 향해 진격해 갈 것이다. <laughs> 이제 나는 그대들에게 말한다. 나와 함께 위대한 페르시아 제국을 위하여 싸우자. <laughs> 그래. <laughs> 여봐라, 이렇게 좋은 날 나의 왕후 와스디의 아름다움을 모든 백성들과 신하들에게 자랑하고 싶구나. 어서 어서 왕후를 오라 하라. 어서. <laughs> 아, 어서 오라 하라. <laughs> 무엇이라고? 왕후가 오지 않겠다고? 나의 청을 거절했다고? 감히 왕명을! 어찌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긴가? 나의 명을 거절할 자가 존재한다는 얘긴가? 그래, 나를 바라보던 그 눈빛, 그 표정, 이제 알겠어. 당신 나를 경멸했고 나를 외면했지. 누구도 나를 거절할 순 없어. 내가 만든 자유, 이제야 알겠어. 너의 마음, 생각, 너의 아름다움에 취해 알고도 모른 척 했었어. 내가 착각했어. 내가 내가 착각을 한 거야. 이런, 너를 내가 높였듯 이젠 버리겠어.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빼앗겠어. 너의 자유, 너의 행복, 너의 삶 전부를, 너의 자유, 너의 행복, 너의 삶 모두, 네가 누렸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빼앗겠어. 너의 자유, 너의 행복, 너의 삶, 모든 것을 너를 내가 높였듯 이젠 버리겠어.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빼앗겠어. 너의 자유, 너의 행복, 너의 삶 전부를.
너의 자유, 너의 행복, 너의 삶 전부를, 너의 자유, 너의 행복, 너의 삶 전부를, 너의 자유, 너의 행복, 너의 삶 전부를 모두 와스디를 폐위하라.